대한민국 쇼트트랙 국가대표 선수들이 석연치 않은 판정으로 실격되면서 국민적인 분노가 커지고 있습니다. 여야 대선 후보들은 올림픽 정신이 훼손됐다며 비판 입장을 내놓았는데요. 더불어민주당 선대위에서 공동총괄특보단장을 맡은 안민석 의원은 구일 삼성이 사라진 지금 이런 우리 선수들에 대한 불공정한 편파 판정은 이미 예견된 것이라고 주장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안 의원은 이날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 저는 이번 논란을 보면서 우리 선수들이 겪은 불공정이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의 핵심적인 이유로 삼성 이야기를 하고 싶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회자가 당혹스러운 듯 삼성이 여기서 왜 갑자기 나오는 것이냐고 묻자 안 의원은 삼성이 빙상연맹을, 대한빙상연맹을 구십칠 년부터 이십 년 동안 지원을 해왔다. 국정농단 이후에 삼성이 스포츠에서 손을 뗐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삼성이 그래도 영향을 미치던 세계국제빙상연맹과 아이오씨에 대한 영향력이 떨어졌다며 삼성이 있을 때 하고 없을 때 하고 다르다고 덧붙였습니다. 사회자가 삼성이 있을 때 하고 없을 때 하고 국제에서 다루는 게 다르냐며 의아해하자 안 의원은 그렇다. 아이오씨는 철저히 상업주의화된 그런 조직이라고 주장했습니다.